Do you want to know? Well,
너와 나 절교.
나 이만 가볼게.
응, 잘 가.
이만 다 가자.
오케이, 알았어. 내일 보자고. 응? 뭐야? 어디 가게?
그게 별빛 마을에 갈 거야.
응? 그게 어디야?
있어? 마법사들만 모이는 곳.
응, 알았어.
너도 와야 해, 내일.
내일?
응, 왜?
쉬는 날이라 자려고 했지.
야, 잠수 타다 왜 왔냐?
준비 다 했으니 가볼까나? 으아, 왜 이렇게 멀어? 어쨌든 다 왔으니까. 나도 왔지.
아이, 먼저 와 있네.
그럼, 안녕. 응, 언니.
안녕?
응? 가야 오빠도 왔어?
아, 내가 말 안 했나? 가야 형도 와보고 싶대서.
아, 어제 말했어야지.
미안, 까먹었네.
가야 오빠 가.
너무하네. 열심히 왔는데.
장난이야.
장난이 심하잖아.
내 눈엔 둘 다 이상해. 그래. 하여간 이상하다니깐.
얘들아, 얘기할 시간 없어.
왜?
대마법사님에게 가야 해.
대마법사?
응.
그래, 가자.
가주지.